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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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안녕 친구들, 나는 무엇이든 만들어내는 뚝딱 뚝딱이야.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것을 만들지 궁금한데 말이지. 추석인가봐. 사람들이 예쁜 한복을 입고 있어. 우리 친구들도 지금 한복을 입고 송편을 먹는 모습이 보이는걸. 추석에는 이렇게 온 가족 친척들이 모여서 서로 송편도 먹고 또 한가위에 풍성한 음식들을 서로 나누면서 가족들이 서로 건강하게 기원하는 날이야. 우리나라의 대명절 중에 하루라고. 열심히 맛있게 먹고 나면 또 그 그릇을 다 씻어야 되잖아. 설거지도 깨끗하게 해야 되고 정리도 해야 돼. 뚝딱이도 이번 추석 때는 맛있는 과일, 풍성한 음식들을 먹고 나서 엄마 아빠한테 뭔가 도와줄 수 있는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 이번에는 우리 아주 잘 씻기는 추석 선물을 해주는 거야. 선물 나와라. 뚝딱! 우와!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에게 또 친척분들에게 선물한 선물 세트야. 완전 잘 씻김. <laughs> 와우! 완전 잘 씻김. 여기 보니까 김 모양을 닮은 완전 잘 씻기는 뭔가 수세미 같이 생겼어. 우와, 이걸로 이렇게 뽀득뽀득 닦으면 굉장히 깨끗해지겠지? 바로바로 일회용 수세미래. 이 김을 여기 우리 완전 잘 씻김 안에다가 이렇게 넣는 건가 봐. 그런데 김을 바삭바삭 맛있게 하려면 뭘 발라야 되는지 아니? 바로 이 고소한 참기름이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완전 잘 씻김과 이렇게 멋진 고소한 참기름을 잘 예쁘게 선물 세트에 담아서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친척분들한테 주면 어머, 뚝딱아! 너 너무너무 착하다. 어떻게 이렇게 나를 위해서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니? 하고 칭찬받을 수밖에 없을 거야.
먼저 우리 이 참기름과 고소한 한가위 완전 잘 씻김 요거를 한번 예쁘게 색칠해보자. 그렇다면 지금 본격적으로 이 선물 세트를 완성해야 되겠지? 이제부터 선물 상자를 만들 거야. 먼저 이 손잡이 넣어줘야 돼.
쑥, 뿅. 빠지지 않도록 잘 걸어주고 반대편도 넣어서 쑥, 착착착착 잘 걸어줘야 돼.
자, 그리고 이렇게 쭉 펴져 있는 이 상자를 이제 잘 접어볼 거야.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로 한번 접어볼게.
제일 먼저 넓게 일, 그 다음에 여기 접혀있는 선은 이, 뿅뿅뿅뿅, 오, 그 다음에 또 여기 접혀있는 선 삼, 뿅뿅뿅뿅, 그리고 마지막 접혀있는 선 사, 쭉쭉쭉쭉 이렇게 접을 거야.
그리고 여기 어? 날개가 있네. 이 날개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야. 여기도 제일 큰 선 일 번 접어주세요. 일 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번 쭉쭉쭉쭉쭉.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선 접어주세요. 마지막 사 번, 사 번 선 접어주세요.
우와, 이렇게 예쁘게 다 접은 후에 날개들을 서로 연결해 줄 거야.
먼저 이렇게 한쪽 면을 네모나게 접어주고 요거를 이렇게 들어줄 거야. 들어주고 한 번 더 뿅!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한 번 돌고 나면 뿅! 뿅! 어? 날개끼리 만났네. 그리고 이 날개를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벌어지는 곳이랑 이렇게 벌어지는 곳이랑 서로 악수할 거야. 안녕! 너랑 너랑 악수하자. 뿅뿅! 악수했네. 우와! 이제 움직여지지가 않아. 반대쪽도 서로 인사하자. 악수하자. 벌어진 곳, 여기도 벌어진 곳 악수. 안녕하세요. 좋은 추석입니다. 한가위 잘 지내세요. 그리고 나면 두 개의 문을 닫아줄 거야. 닫아줄 때에는 여기 뒤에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는 곳 보이니? 살짝 손가락으로 톡! 짜잔! 옆에도 살짝 손가락으로 톡! 짜잔! 그리고 나서는 날개들을 감싸면서 넣어주면
우와, 엄청 잘 접혔어. 완전 제대로 된 선물 상자 세트 같아. 여기에 이제 우리 친구들 이 김과 참기름을 이렇게 붙여줄 거야. 자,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가방을 완성해야 되겠지? 자, 그렇다면 먼저 김부터 넣어보자. 짜잔! 이렇게 날개가 있어. 아주 잘 씻기는 수세미 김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김을 넣어주고 나면
아까도 말했던 이 날개에는 한쪽은 위에 이렇게 칼집이 있고 한쪽은 밑에 있어. 자, 둘이 한번 악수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수! 와우! 이렇게 김이 이 안에 쏙 들어갔어. 여기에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은 아주 잘 고정된다고. 자, 이 김은 어디다가 붙이면 좋을까?
여기에는 양면 테이프를 떼서 김 붙이는 자리. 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참기름은 동그란데 어떻게 동그랗게 붙여야 되는 거지? 음, 메이커는 생각다 따라!
이 옆에 보면 날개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구멍이 있지. 요거를 한번 접을 거야. 콕콕콕콕콕. 그리고 여기도 접어줄 거야. 콕콕콕콕콕. 한 바퀴 돌려서 여기다가 맞춰주고 슈슈슈슈슈슈 돌리면 구멍에다가 쏙 넣어주기만 하면
참기름 완성! 참기름 붙이는 자리. 짜자잔! 참기름을 붙여주시겠습니다. 짜라라라란. 짜잔! 우와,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친척분들이 엄청 깜짝 놀라겠다. 선물 세트에는 무슨 선물 세트인지 보여주는 카드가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짜자잔! 고소한 한가위 여기 상자에다가 붙여줄 거야. 요렇게 붙여도 되고 요렇게 붙여도 되고 밑에다가 붙여도 되고. 왜냐? 이 뒤에는 양면 테이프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살짝 살짝 글자를 이렇게 떼어내면 글자만 나타난다. 우리 김 떨어지지도 않고 딱 보면 바로 보이게 이렇게 붙일 거야. 짜잔! 나만의 한가위 선물 세트 완성! 이번 추석에는 우리 어른들이 맛있는 음식을 해주셨으니 우리는 또 어른들에게 필요한 것을 선물해드리는 추석이 되길 바래. 선물해드리면서 사랑한다는 말도 잊지 말기. 또 우리 친구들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 다음에 또 만나. 뚝딱! 오, 잠깐! 뚝딱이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